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특별한 한 해가 될 거예요. 저한테도 그렇고 여러분한테도 그럴 거예요. 네. 그리고 아, 코칭이라고 하는 건 이런 거구나를 느끼게 될 거예요. 코칭이라는 건 이런 거구나. 얼마나 내가 여러분들을 불편하게만 하면 또 안 돼요, 코칭. 맞죠? 명분이 없이 불편하게 만드는 건 그건 협박이지 불편이 아니에요. 예. 그죠? 그래서 코칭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건지를 올해 피파리, 피세마 요 두 가지 그리고 일대일 코칭으로 종합 세트로 어쨌든 가져볼 거예요. 여기서 가장 우선순위 핵심은 일대일 코칭이에요. 예. 왜? 일대일 코칭만큼 그 불편성이 제대로 제공된 서비스는 줌에서 할 수가 없어요. 예. 그래서 그거는 일대일 맞춤형에서 서로 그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. 그거를 둘이서 잘 부셔가면서 해야 되거든요. 예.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변하는 이유 바로 이런 거예요. 찌째맹 주변에도 변하는 이유 바로 이런 거예요. 똑같은 건데 양면성이 다르죠. 걔는 완전 예, 죽음 쪽으로 악마 쪽으로 가는 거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만히 들여다보세요. 잘 못된 사람이 있냐고. 다 잘 됐어요. 자기가 원하는 실적, 자기가 원하는 어떤 순간 이동, 예, 자기가 원하는 쉼, 삶에 대한 어떤 어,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라고 하는 새로운 국면 이런 것들 다 맛보게 됐죠. 마탱이 갈 정도로 맛보게 됐죠. 네.